자, 제가 이 중요한 포인트를 꼭 말씀드립니다. 지금 일반고 친구들도 있고 일반고라고 하더라도 지금 다들 원대한 꿈을 갖고 온 친구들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죠? <laughs> 일반고라고 해서 어, 국어학원을 다닐 정도면 다들 내신을 잘 받고 싶어서 온 거예요. 엄마에 의해서 온 친구도 있겠지만 미리 말씀드리지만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여기 오래 못 버텨요. 솔직히 제가 지금 미리 말씀드려요. 그래서 못하는 건 괜찮아요. 못하는 건 괜찮은데 열심히 안 하면 사실 선생님 수업은 따라가기 힘들어요. 숙제도 일단 자꾸 집요하게 괴롭히고 제가, 그죠? 부담을 확 주잖아요. 엄마 다 보는 밴드에다가 막 올리잖아요. 그죠? 제가 성격이 이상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어떻게 돼야 돼요? 우리는 지금 뭐 하러 왔어요? 국어력을 키우러 왔어요. 자, 우리 그 국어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신에도 사용을 하고 수능에도 사용을 합니다. 중학교의 국어와 다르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중학교의 국어와 다르게 그냥 평가문항집이랑 수업 시간에 한 거를 막 외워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다. 고등학교의 국어 내신은 이미 수능형으로 진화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일부 학교는 뭐 말도 안 되는 범위가 막 시험 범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안 돼요. 선생님이 이 교재를 선택한 이유도 여기 지금 십일 종 교과서에 있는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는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문제 자체는 수능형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우리는 쭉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여러분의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 전혀 동떨어진 걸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교과서에 있는 내용으로 진도를 나갑니다. 그쵸? 근데 우리는 지금 일단 학교도 되게 많고, 그리고 원래가 국어력을 키우기 위해서 온 거야. 다시 말해서 여기서 배워야 되는 것은 이 시가 무엇인지를 배우러 온 게 아니에요. 되게 충격적이죠? 그건 뭐냐? 내가 시를 분석하는 연습을 하러 오는 거예요. 그 디엔에이와 그 눈을 배우러 오는 겁니다. 그래서 숙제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 집에 가서 복습하라는 숙제 안 내주잖아, 나는. 그것까지 하면 좋겠지만 <laughs> 그거, 그거 안 중요하다. 그게 먼저가 아니라 뭐야? 너희들이 새로운 시를 여러분 스스로 분석하는 숙제를 내준다고요. 알겠죠? 그걸 하러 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선생님이 밴드로 숙제 검사를 해줌으로써 집에서 그냥 방치가 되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여러분을 이렇게 세우는 거죠. 그래서 학원을 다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 목표는 원래 뭐냐면 중삼 때 너희를 만나서 그 눈을 디엔에이를 심어주고 고이 때까지 고삼 거를 다 마치고 사실 고삼에는 강의를 안 하는 게 내 목표예요. 충격적이죠? <laughs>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고삼쯤 되면은. 제가 볼 때는. 제대로 된 애들은. 알겠죠? 준비가 된 애들은. 그래서 이제 시작한 건 좋은데 이제 시작한 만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국어라는 물통이 텅텅 비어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친구들은 여기가 텅텅 비어있다고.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죠? 다른 애들 하나 할 때 나는 세 개씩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일정이 많아서 숙제를 못해. <laughs> 이번 주 숙제 안 한 애들 꽤 많아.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니? 하는 애들은 한다는 거야. 이 와중에도 해. 거기서 뭐가 시작되는 거야? 차이가 시작되는 거야. 알겠지? 너무 잔인해. 근데 팩트야. 알겠죠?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똑같이 시간을 줘요. 이걸 풀라고? 그러면 어떤 애는 대충 그냥 답이나 체크하고 이런 애가 있고, 어떤 애는 선생님이 설명한 대로 설명한 걸 생각하면서 시를 보는 눈을 키우려고 막 하면서 집중하는 애들이 있어. 그치? 거기서 또 차이가 생기는 거야. 알겠죠? 그냥 답이나 체크해가지고 대충 느낌으로 때려 맞추는 식의 연습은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숙제 검사를 할 때도 여기다가 지금 여기 몇 명 있어요. 그냥 문제만 푸는 애들도 있어. 근데 그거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선생님 댓글에 달잖아. 지문 분석해야지. 그지? 그럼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또 지문 분석을 해야 발전이 있는 거야. 근데 그냥 너는 떠들어라. 난 내 맘대로 한다. 제가 지금 계속 글쎄요. 제가 교육자 좀 어쨌든 교육자니까요. 학교에 있을 때랑 좀 마인드가 달라야 되지만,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면은 학원을 다니는 게 의미가 없어 보인다. 이런 친구들은 네, 말을 해줄 거예요. 알겠죠? 열심히 할 거죠? 열심히 해요. 네. 자, 너무 비장했어요 지금. 자, <laughs> 페이지 자, 오삼일.
쌤, 쌤, 저 물 마시고
네. 아, 네네. 어, 많이 목이 타요? 교과서 문학. 네, 운문, 운문을 펴셔서 지금 어디를 해볼 거냐면은 일단은 페이지 육십사 페이지부터 작품이 좀 많아요. 육십팔 페이지까지 요거를 풀고, 그게 다 된 친구들은 다시 현대시로 가서 이십팔 페이지, 그 다음에 이십구 페이지, 삼십 페이지까지 요걸 푸실 겁니다. 자, 제가 그때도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저기 문학에서 우리 그 소설이랑 수필 같은 경우는 교과서 자체가 굉장히 분량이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교과서에 나오는 어, 산문들은 영상 강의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기간 임박해서 그때쯤 되면은 자기가 자율, 자율적으로 볼 수 있게 하고, 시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들은 주로 웬만하면 다 달아줄 겁니다. 다 다뤄줄 거예요. 모든 교과서에 있는 것들을. 알겠죠? 그렇게 알고 하면 되겠습니다. 해보세요.